성현이 뭐 했어, 니? 아이고, 나 난리 났네, 이거. 아이고. 안 들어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아, 엄마 주세요. 이거 말고 그거 줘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이 말고 소리 거 이거 저거 줘. 저거 저거. 저자키네 거 엄마 주세요. 이 저거 저자 거 손에 거 손에 거 성현이 손에 거 엄마 주세요. 저거 어 손에 거 성현이 손에 쥐고 있는 거 엄마 주세요. <laughs> 그 말고 저거 주세요. 손에 거. 손에 거 손에 거 주세요. 손에 거. 앞에 앞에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주세요. 이거. 앞에 먹으면 안 돼요. 앞에 하세요. 잘한다, 잘한다, 요놈아.